자, 그럼 오늘 강의 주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강의를 보자면은요, 확률이 답이다 이런 말씀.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미국의 어, 카울저 재단이라고 어, 유명한 어, 재벌 재단이 있었습니다. 그 재단에서 팔십 년 동안 통계학자, 경제학자, 뭐 애널리스트, 이코노미스트, 애널리스트는 뭡니까? 종목을 분석하는 사람이 애널리스트잖아요. 이코노미스트는 세계 경제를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이코노미스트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분들을 어, 고용하고 초빙해서 팔십 년 동안 주식 투자에 대해서 연구를 했답니다. 그런데 어때요? 결론은 정답은 없다. 그래서 이 강연서에 이런 말씀 드리죠. 여러분, 투자의 세계에 정답은 없다. 투자는 인생하고 똑같아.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확률에 투자하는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랜 시간 투자를 해본 사람은 이 강현수의 말을 금방 알아듣습니다. 하수나 중수는 아직도 모르죠. 예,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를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 그 깊은 뜻을 알아야지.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종합주가지수가 정배열 만들고 갈 때만 투자해도 되는데, 여러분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정배열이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거나 쉽니다. 그게 답이고요. 또 월봉, 주봉, 일봉이 다 빨간색을 보일 때 투자를 하는 게 답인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또 쉬어야 되고요. 그래서 뭐 투자는 간단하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원칙, 이 규칙, 또 이 투자의 비책은요, 어, 해외 선물도 적용이 되고, 뭐 cryptocurrency 그러잖아요. 암호화폐, 암호화폐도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주식시장 당연히 적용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확률 높은 시장에 투자를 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요즘 며칠 동안 뭐, 어, 폴란드에서 우리나라 그, 음, 유순, 어, 청소년 대표가 참석해서, 어, 게임을 하고 있는데, 어, 피파의 주관으로 열리는 세계대회에서 최초로 결승전에 진출을 했어요. 우리나라 선수들이. 아주 반가운 일이고 환영할 일이죠. 그런데 어때요? 그 선수들이 어떻게 훈련을 했습니까, 여러분? 옛날에 우리 피파 대회에 참석하면요, 월드컵 십 대 영, 팔 대 영으로 졌어요. 그 결승전까지 올랐잖아요. 그 괄목할 만한 성적은 어디서 나왔느냐? 저 사무실 바로 옆에 시에서 운영하는 운동장이 있습니다. 그 운동장에 가보면은요, 초등학교 학생들이 열심히 운동합니다. 기초를 다져가면서 차근차근하게. 그 결과 국가대표 선수로 가고 그 선수들이 오늘날 어떻다? 피파대회에서 우리가 결승전까지 출, 어, 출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뭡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순서 정진, 순서대로 차근차근 기초를 닦아서 나아가니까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투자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순서 정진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때요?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투자의 수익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평선 분석을 잘해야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격, 방향, 크로스, 배열수, 확산, 지각도, 패턴을 공부했고, 이번 시간에 또 이평선의 어떻다? 이평선의 파동. 이평선의 파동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또 대한민국에 저 처음일 거예요, 아마. 이평선에도 이런 파동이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 분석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떻다? 이평선을 볼 때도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고 위에서 보고 아래에서 보고 축소해서 보고 확대해서 보고 하면은 이 강현수처럼 내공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누차 묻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뭐 그러면은 어, 수익이 나느냐? 저는 실전, 실전 투자대에서요, 실계좌 투자대에서 세 번 불패왕을 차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하나 금융투자대에서도 삼 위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말을 믿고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되는데 어렵지 않잖아요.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이 시간 이후로도 쉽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왜냐? 쉽고 간단해야 그게 철학이 되잖아요. 어려운 거는 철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와 결승전이 토요일 날에 어, 있는데 우리나라 우승해서 국위를 선양해 주기를 바라고요. 이어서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분석을 잘해야 되고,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시장 선택을 잘해야 된다. 제가 그 말씀 분명히 드렸죠. 자, 그래서 어, 우리나라 시장이 안 좋으면 어떻다? 강현수가 설명해드린 해외선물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도 하나의 답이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어, 그러한 어떤 확률 높은 어, 장을 찾기 위해서 제가 오늘 확률이 답이다 라는 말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동평균선 어, 분석에서 파동 분석을 이제 들어가는데요. 파동이라는 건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뭐예요? 파동이 모여서 추세가 만들어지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파동이 만들어져서 추세가 만들어진다. 자, 여러분 보세요. 가격이 움직이면 제일 먼저 뭐가 만들어집니까? 캔들이 만들어집니다. 캔들이 만들어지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파동이 만들어집니다. 파동을 연결하면 뭐가 됩니까? 추세가 됩니다. 추세를 연결한 게 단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형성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가격의 순환은 반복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자, 그래서 이동평균선에서도 어떻다? 파동이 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 파동이 무슨 말이냐? 캔들을 보면요. 캔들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어, 어떻다? 그 랜덤 워크처럼 이렇게 막 정신없이 움직이지만 어때요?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 꺼보고 꺼보고 이 이동평균선의 추세를 꺼보니까 어떻다? 파동이 명약관하게 나오잖아요. 분석하기가 쉽잖아요. 그죠? 자, 보세요. 캔들은 어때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 어떻다? 이평선을 가만히 체크해보니까 이평선의 파동은 점잖게 이렇게 아래 위로 만들고 있잖아요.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동평균선으로 여러분들이 파동을 분석하면은 노이즈를 걸러낼 수가 있다. 급등락하는 상품, cryptocurrency, 암호화폐라든지 해외 선물에 급등락할 때에 노이즈를 걸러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다? 이 캔들의 흐름만 보지 말고 그 캔들의 흐름에 연동해서 움직이는 이평선의 파동을 체크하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니까 어때요? 여기서 캔들은 좌우로 정신없이 움직이는 것 같아도 이평선의 저점은 똑같죠. 그러니까 어떻다? 정확하게 이평선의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추세를 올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다? 이평선의 파동을 분석할 수 있는 내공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상위 이평선, 하위 이평선을 보겠습니다. 상위 이평선은 기간이 짧고 시간이 짧고 상, 어, 상위 이평선은 이평선 어, 움직임 기간이 길고 하위 이평선은 이평선 기간이 짧고 어, 그럼 어때요? 긴 이평선은 투자금의 금액이 투자 규모가 큰 선은 이렇게 정신없이 왔다 연동해서 움직이죠. 캔들에. 그런데 상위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어떻다? 결국은 가격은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상위 이평선과 하위 이평선을 같이 봐야만이 여러분들이 가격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보세요. 캔들만 봤을 때보다 하위의 이평선을 볼 때보다 상위 이평선을 보면 훨씬 어떻다? 분석하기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상하이 이평선을 분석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랜덤하게 움직이고 여기도 어떻다? 어, 휩써도 주고 막 이렇게 움직이지만 결국 어떻다? 빨간 상위의 이평선이 아래로 내려오니까 꾸준히 어떻다? 가격은 결국은 내려가잖아요. 상위의 이평선에 결국은 수렴하는구나. 상위 이평선을 캔들이 추종하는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안 봐도 뻔합니다, 여러분. 하위의 이평선은 이렇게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상위의 이평선을 치고 내려오죠. 그럼 어때요? 조정이 임박했다. 여기 나오죠? 하위의 이평선이 치고 올라온다. 상위의 이평선이 내려온다. 결국은 조정이 들어간다. 이런 조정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중수 정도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제가 여러분 대학에서 오랜 세월 동안 강의를 했기 때문에 강의를 쉽게 하러 우리 그 피디님이 제가 방송 안 나오는 날 방송국에 전화가 꼭 온대. 왜 출연 안 하냐고, 방송 안 하냐고. 아무튼 그 시청자가 누군지는 몰라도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더욱 열심히 강의를 아주 쉽게 어, 디테일하게 어, 세세하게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상하 이평선을 분석해 보다 주봉이 중요하고 주봉보다 월봉이 중요하고 하위의 이평선보다 상위의 이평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아시는 분은 그래도 중수는 됩니다. 이 프로가 고수 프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고수, 하수, 중수 이야기 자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 상위의 이평선은 하위의 이평선보다 베팅 금액이 크잖아요. 일봉보다 주봉이 베팅 규모가, 베팅 금액이 크잖아요. 크니까 어떻다? 그게 베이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상위의 이평선과 하위의 이평선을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다? 아, 내 종목이, 아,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상위의 이평선이 내려오는데 하위의 이평선이 올라오는 거야. 아, 이거는 조만간 조정이 들어오겠구나. 감을 잡을 수 있죠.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제가 말씀드렸죠. 위에서 보고 아래에서 보고 가까이서 보고 멀리서 보고 어디서 축소해서 보고 확대해서 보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만큼 디테일하게 분석하라는 뜻입니다. 그게. 그것을 비유해서 드리는 말씀이죠. 그러면은 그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항상 우리는 어떻다? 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정확하게 알고 해야 확률 높은 자리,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 확률 높은 시장을 찾을 수가 있다. 주식시장이 어렵다. 그럼 해외선물은 상승, 완전 정배열로 상승하는 종목이 있고 완전 역배열로 하락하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베팅을 들어가면 되죠. 제가 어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우리 회원들하고 매매했습니다. Crude oil 하방 봐라. 하방 매도 청산만 해라. Crude oil이 어제 투자금 대비 몇 퍼센트 떨어진 줄 압니까? 하방?
어제 칠십, 약 칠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crude oil이. 그럼 어때요? 매도 청산한 우리 회원들은 칠십 퍼센트 다 수익은 못 났을지라도 어때요? 뭐 오십 퍼센트라도 수익이 났고 그렇겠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저 말이 맞잖아요. 우리 회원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뭐 방송 시간 짧으니까 무방, 어, 안 하느냐? 무방합니다. 제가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어, 엠티엔더블유, 엠티엔더블유, 어, 강현수 검색에 들어오시면은 매일 십, 어, 이십 시부터, 매일 이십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이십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어, 방송을 합니다. 무료고요. 목요일 날은 제가 방송 출연 관계로 목요일 날은 쉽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 매일 진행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일찍 시작했는데, 어, 이제 이십 시부터 한다는 점, 어, 고지해 드리고요. 우리 회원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요, 어, 무방 많이 들어오시고요. 어, 관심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관심 좀 보는데요. 해외선물은 뭐 칠십여 개, 팔십여 개 상품이 있습니다. 미국 시카고 씨엠이 시장에서 상장돼 거래하는데, 어, 그 중에 가장 많이 움직이고 가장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을 제가 골라서 매매를 합니다. 그죠? 어, 매매 안 되는 종목, 뭐, 어, 변동성 적은 종목 하려면은 뭐, 은행에 돈 내놓으면 되죠, 뭐. 그죠? 어, 변동성이 있어야 어제 crude oil처럼, 어? 투자금 대비 칠십 퍼센트씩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방법을 알고 하면 되잖아요. 무슨 방법? 확률 높은 방법! 그거 제가 설명해 드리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유로 달러, 유로 에프엑스, 포리, 에프엑스는 foreign exchange 이 뜻입니다. 외환 그 뜻이죠. 자, 유로 달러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자, 유로 달러 보시면은, 어, 저항 구간을 일 점 일삼오칠육 어, 포인트를 보고요. 지지 구간을 일 점 일이오팔팔 어, 포인트를 지지 구간으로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자, 유로 달러는 여러분들이 달러 인덱스에 항상 반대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그래서 달러 인덱스와 유로 달러는 항상 맞물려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아, 유로가 올라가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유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골드 볼게요. 어, 골드는, 어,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상품이죠, 골드가. 자, 그래서 우리가 골드는 온스당, 어, 천삼백오십 달러를 저항 구간을 보고요. 지지 구간을 천삼백삼십 달러, 천삼백삼십 달러를 지지 구간으로 보면 되겠다. 자, 골드는 대표적인 안전자산, 금융권에서 안전자산으로 취급하는 건 뭐야? 골드와 엔. 그 다음에 요즘 어떻다?
그 안전자산으로 취급하는 게 어떤 cryptocurrency, 암호화폐도 안전자산으로 취급을 많이 하잖아요. 예. 자, 그래서 어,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crude oil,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우리 회원들 어제 어떻다? 어제 여기서 어떻다? 이 보세요. 이렇게 추풍각이 좀 떨어졌습니다. 매도 청산, 매도 청산만 하라라고 말씀드렸다 그랬죠. 어때요? 이 수익이 안 나면 더 이상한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추세가 하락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매도 청산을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매매했다는 얘기입니다. 뭐 특별한 뭐 보조지표, 뭐 여기 뭐 특별한 뭐 이평선 띄우지 않아도 여러분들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뭐 벌겋게가 뭐 성황당처럼 뭐 구판 구집처럼 뭐 성황당 차트 안 해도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분석할 수 있어요. 예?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 보이는 만큼 수익을 가져오고, 여러분은 지금 그 방법을 강현수에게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rude oil 보겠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 자, 저항 구간을 오십사 달러, 오십사 달러 오십칠 센트 정도로 보고요. 지지 구간을 사십팔 달러 사십일 센트로 본다. 사십팔 달러 사십일 센트로 본다. 자, crude oil은요, 여러분, 오일이 어때요? 오일의 유종을 설명해 드릴까요? 오일은요, 어, crude oil, 서부 텍사스 중질유 더블유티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렌트유가 있습니다. 영국 북해산 바다에서 나는 브렌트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동의 두바이유가 있습니다. 어, 중동의 두바이유가 퀄리티가 제일 떨어져요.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말은 무슨 말이다? 물과 유황 성분이 많다. 그럼 어때요? 정제하는, 걸러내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중동의 두바이유를 쓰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서부 텍사스 중질유 더블유티아이, 미국은 어떻다? 제일 좋은 기름을 씁니다. 역시 미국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베네수엘라가 요즘 뭐 어렵다 하는데 베네수엘라가 산유량으로 치면 세계 최대입니다. 근데 왜 어려울까요? 베네수엘라 석유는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물과 유황 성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 정제하는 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경제가 안 좋은 거예요. 물론 정치를 잘못한 것도 있죠. 그죠? 어, 그런 거는 이제 정치권에서 뭐 풀어야, 베네수엘라 정치권에 풀어야 볼 문제고, 저하고는, 어, 그렇죠. 제가 언급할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하여튼 베네수엘라 산유량이 최고인데도 그렇게 어렵다. 지금 현재 그렇고요. 자, 그래서 crude oil은 어떻다? 오십사 달러, 어, 오십칠 센트, 사십팔 달러 사십일 센트를 지지와 저항대를 보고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미니 나스닥 어, 백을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어때요? 어, 저항 구간을 어, 칠천오백구십삼 레벨을 보고요. 어, 지지 구간을 칠천삼백육십사 어, 구간을 보면은 어, 큰 무리가 없겠다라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자, 그래서요, 어, 우리가 이제 이러한 지지와 저항대를 보고 매매를 하지만은 우리가 어때요? 항상 분차트를 보고 맥점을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죠? 이거는 거시적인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시장의 흐름을 보고 베팅을 해야지 뭐 이것만 추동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실제로 제가 베팅할 때는 이 추세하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 그 순간순간 그 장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어서 관심 종목 보고요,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관심 종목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관심 종목에서 좀 더 설명할 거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무방에서 해드릴게요. 무방에서 해드리는데, 무방은요, 어, 엠티엔더블유, 엠티엔더블유 강현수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시간은, 어, 이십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어, 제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어, 실전 수익 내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어, 거의 뭐 우리 회원들 알고 계시지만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제도 오일로 거의 뭐 대박 수익이 났죠. 차트 보셨겠지만. 그래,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뭐 카프라든지 그 외에 여러분들이 어, 내추럴 가스라든지 어, 여러 가지 그 상품들이 또 있습니다. 그거를 관심 종목에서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제가 그 무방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카프 같은 거는 또 이런 게 있잖아요. 닥터 카프를 해가지고 경제 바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딱 카프 종목을 잘 분석하면은 미중 무역 분쟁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런 팁까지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잘 생각하시고요. 이길 확률이 높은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성공을 합시다. 여러분들 실전 투자 원탑으로 만들어드린 강현수입니다. 감사합니다.